예, 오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보면 회사에서 사람을 뽑을 때 어떤 사람을 뽑을까요? 어, 인재를 뽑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재는 아마 어, 스펙이 화려하고 또 리더십도 있고 성실히 일을 잘하는 어, 그런 사람을 분명히 회사에서는 뽑겠죠. 또 미국의 백악관이나 한국의 청와대에서 뭐 이 수석비서관 이런 사람들을 뽑을 때는 어떻게 뽑을까요? 어떤 사람을 찾을까요? 능력 있고 똑똑하고 일 잘하고 특별히 대통령과 이 코드가 잘 맞는 사람들을 뽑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찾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런 기준과는 좀 다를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정말 중요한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십삼 절을 다시 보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찾다 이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를 헬라어 원문에 보면 제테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뜻은 뭐 그냥 찾는 것이 아니라, 뭐 찾다가 못 찾으면 그냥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이 찾다 이 뜻은요, 아주 집요하게 마치 샅샅이 수색을 하듯이 찾는다, 아, 그런 뜻이 있습니다. 이 똑같은 단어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나오는데요. 거기 보면 아, 일흔 드라크마 비유가 나오죠. 어떤 여자에게 열 드라크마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립니다. 그러자 이 여인이요, 그 잃은 동전 드라크마를 어떻게 찾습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찾다 이 단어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단어와 똑같아요. 무슨 말씀입니까? 마치 잃어버린 그 드라크마를 샅샅이 수색하며 찾을 때까지 찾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대단한 열심으로 마치 수색을 하듯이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냥 예배하는 자가 아니에요. 뭐 내 생각대로 예배하는 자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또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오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되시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예배자는 어떤 예배자일까요? 자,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째로 먼저 생각할 것은 예배의 대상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예배 드리는가, 이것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주님 전에 나와서 아니면 각 가정 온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대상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되면요, 우리 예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을 분명히 하게 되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참으로 경건하고 신령하고 은혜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장소에 상관없이 우리가 지금 내가 드리는 예배 대상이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깨닫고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자, 이 말씀은 지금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하는 가운데 나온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즉 예수님께서 여기서 가르쳐 주시는 것은 너희가 드리는 예배의 대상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시다. 이것을 분명하게 하고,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앞에 대화를 보면요, 이 사마리아 여자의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이 여인의 관심은 예배 장소에 있었어요. 예배를 그리심산에서 드려야 할지 아니면 예루, 예루살렘에서 드려야 하는지 여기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보다 중요한 이 예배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이것을 분명히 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또 이십삼 절 끝에 보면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지금 이 여인은요, 어디서 예배를 드려야 할지 그것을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 주신 답변은 그거보다도 너희가 어디에서든지 하나님께, 하나님을 나의 예배 대상으로 삼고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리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배 자리에 있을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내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군에 입대하고 훈련을 받을 때요, 주일이 되면 교회를 갑니다. 그런데 줄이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교회 가는 줄, 하나는 성당 가는 줄, 하나는 불교 법당 가는 줄, 이렇게 줄이 다 달라요. 그런데요, 줄의 길이가 매주 달라져요. 어떤 주일에는 이 교회 가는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근데 또 그 다음 주는 보니까 성당 가는 줄이 길어집니다. 그 다음에는 법당 가는 줄이 길어져요. 왜 이렇게 바뀔까요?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예배 끝나고 간식을 뭐 주냐에 따라서 군인들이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어떤 날 교회 가니까 맛있는 앙꼬빵이 나왔다 그러면요, 거기에 줄이 굉장히 길게 서요. 근데 그 다음에는 또 뭐 성당에 가니까 무슨 기가 막힌 과자를 줬다 그러면 또 거기에 줄을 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사실 간식을 보고 교회에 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요, 간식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러 나오는 것입니다. 사람을 만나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요즘 교회를 보면 설교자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설교자가 말씀을 잘 전하게 되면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런데 주의할 것은 그 설교자가 예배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자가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해도요, 그 설교자 만나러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 중엽에 미국의 헨리 워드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어요. 얼마나 설교를 잘하는지 이분이 강단에 서게 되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요, 그리고 사람들의 가슴을 움직이는 그런 설교를 했어요. 어떤 주일에는 정말 앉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예배당 밖에 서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주일이 되었는데 평소 때처럼 많은 교인들이 이 헨리 워드 목사님의 설교도 드리려고 교회에 왔어요. 이제 예배가 시작되고 이제 그 목사님이 강단에 서기를 눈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딱 보니까 웬걸 헨리 워드 목사님이 서신 것이 아니라 처음 보는 어떤 외부 강사 목사님이 그 강단에 서신 거예요. 그러자 사람들이 웅성대기 시작합니다. 오늘 왜 헨리 목사님 보러 왔는데 왜 안 오지? 그러면서 급기야는 사람들이 막 일어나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예배당 밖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광경을 지켜보던 그 강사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헨리 워드 목사님을 예배하기 위해 오신 분들은 지금 밖으로 다 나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오신 분들은 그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러자 이 말을 듣고 밖으로 나가려던 사람들이요, 양심의 가책을 받고 다시 자리로 돌아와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 내 예배 대상이 진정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인식하며 예배를 드린다면 예배를 드리는 나의 태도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나의 마음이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격하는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clears throat> 예배 시간에 헌금을 드리는데요, 마찬가지죠. 여러분, 헌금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사람을 보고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분이 좋으면 헌금하고 기분이 안 좋으면 안 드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헌금 안 하고 설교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 헌금 안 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헌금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기분에 따라 헌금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마찬가지예요. 예배당이 아니기 때문에 좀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예배 드리는 자세가 좀 흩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자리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예배 대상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이 사실은 변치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신 이 첫 번째 메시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 내가 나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늘 인식하시고요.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 드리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요, 예배의 태도인데요. 즉 머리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와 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요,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여기 우리 조상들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죠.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다. 이 산이 어느 산일까요? 바로 그리심산, 사마리아에 있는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마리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모여서 예배드리지 않고 왜 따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을까요? 여기에는 역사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요, 솔로몬 왕 이후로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지는데요. 북이스라엘은 결국에 앗수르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당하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요, 앗수르 군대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어떻게 합니까? 그 북이스라엘을 온전히 통치하기 위해서 앗수르 본토에 있는 사람들을 북이스라엘에 데려다가 거기 있는 사람들과 결혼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혼혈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예수님 당시에 소위 이방인이라고 그렇게 멸시의 대상이 됐던 그런 혼혈 사마리아 사람들이 살게 된 거예요. 정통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 이해가 안 가죠. 저 사람들은 이방인과 똑같아. 저 사람들은 마치 개처럼 취급을 받아야 돼. 그렇게 멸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요, 어디를 갈 때, 어느 지역을 갈 때 어떻게 가냐면요, 사마리아 지방을 피해서 가요. 돌아서 갑니다. 그 땅에는 발길도 들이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들에게 원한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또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자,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 포로 생활을 했던 유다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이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 그들이 돌아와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리도 그 성전 재건 작업에 참여시켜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거절을 당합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요, 기원전 삼백이십이 년에 예루살렘이 아닌 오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따로 세워버린 거예요. 또 하나의 성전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예루살렘과 또 그리심산의 두 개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죠. 물론 나중에 이 그리심산의 성전이 또 파괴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그리심산이 바로 우리가 예배하는 장소다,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보면 사마리아 여자가 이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께 이 장소의 문제, 예배의 장소의 문제를 끄집어낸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당신들의 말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느 장소가 맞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수님의 대답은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무엇이 중요하다는 것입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앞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 말씀을 붙이셨어요. 우리가 영은 눈으로 볼 수가 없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요, 이 시각에 의존하는 예배, 예배 형식에 의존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의 장소를 보고 예배, 예배당이 얼마나 멋있고 화려한가 그것을 보고 여기에 관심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그런 시각에 의존하는 예배가 아니라, 장소에 의존하는 예배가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신학적인 해석들이 있지만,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한 가지는 영과 진리로, 즉 어떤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하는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 중심으로 내 마음을 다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장소를 보고 어떤 예배당을 보고 그것에 취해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진정으로 가슴으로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주객이 바뀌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가 무엇입니까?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뀌어가지고 객이 주가 돼버려요. 시각적인 것이 주가 돼버립니다. 우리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예배당도 필요하고 형식도 필요하고 뭐 우리가 단정한 복장도 입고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는데, 그런데 그것이 바뀌어가지고 알맹이는 빠져버리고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린 것은 하지 않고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냥 겉모습으로 시각적인 그것에 의존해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스라엘이 망했습니까? 이스라엘이 성전 예배, 성전 제사가 없어서입니까? 아니죠. 그때 제물도 바쳤어요. 그러나 그들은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를 드리지 않았어요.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니요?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여기 끝에 보니까 내 마당만 밟는데요. 성전의 뜰만 밟고 돌아가는 것이죠. 주객이 바뀌어버린 그런 제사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영이시니 왜 이 구절을 붙이셨을까요? 안 붙여도 될 것 같은데 왜 굳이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 말씀을 붙이셨을까요? 여러분, 영은 형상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형상에 매이고 눈에 보이는 화려함에 매이고 거기에다가 내 마음을 빼앗겨가지고 진정으로 중요한 내 마음 중심에서 드리는 그런 예배, 그 알맹이를 놓쳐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교회도 못 나오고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데요. 어떤 성도님들은 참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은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물론 우리가 나중에 교회를 다시 오픈하게 되면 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그러지 못한 이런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현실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 제가 생각할 때요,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이 영과 진리로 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것을 훈련시키시기 위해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정말 눈에 보이는 멋진 예배당이 없어도, 아름다운 성가대 찬양이 없어도, 헌금 특송이 없어도, 멋진 파이프 오르간 소리가 없어도 내가 내 가정에서 삶 속에서 내 마음 중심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훈련시키고 있다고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이제는 대형교회가 무의미해졌다, 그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어요. 예전에는 교회의 사이즈를 자랑하고 화려한 예배당을 자랑하고 크기를 자랑하고 그랬지만 지금은 그런 것들이 다 소용이 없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남은 것이 무엇입니까? 모이지도 못하는데 무슨 예배당을 자랑하겠습니까? 크기를 자랑하겠습니까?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내가 진정으로 마음을 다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가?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요. 이 훈련을 지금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 전에 주를 위한 이곳에 이 찬양을 불렀죠. 이 가사가 오늘 설교의 메시지를 잘 담고 있는데요. 그 가사가 어떻습니까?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여기 보니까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오직 내가 주의 은혜로 이곳에 서 있습니다. 주님 앞에 내가 엎드려 절합니다. 그 어느 것도 나는 필요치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할 때요, 우리가 이렇게 내 가슴을 열고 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예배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은혜 부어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이렇게 예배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요, 예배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에요. 예배의 최우선순위를 두는 사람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곧 이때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때를 언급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말씀하신 그런 예배를 드릴 때가 바로 지금이란 뜻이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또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예배가 뒷전으로 밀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라. 우리가 어떤 바쁜 일이 있어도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예배의 최우선순위를 두라. 예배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되라라는 것이죠. 이용규 선교사님이 쓰신 내려놓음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천오 년 봄에 이용규 선교사님이요, 몽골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데 예배가 시작되기 바로 전에 한 자매가요, 얼굴에 그냥 땀이 범벅 된 채로 예배당에 급하게 뛰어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용규 선교사님이 무슨 일이 있냐고 물으니까, 아, 예배 시작 몇 시간 전에 소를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이때 당시 소는요, 거기서 재산입니다. 아주 소중한 재산인데, 그러다가 그 소를 찾으러 이곳저곳 다니다가 예배 시간이 되자 이렇게 급하게 뛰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 소를 찾았냐고 물으니까 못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용규 선교사님이요, 예배 시간 내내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 자매가 눈에 보이는 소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예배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 자매의 믿음과 결단이 부끄럽지 않게 주십시오. 이 자매가 소를 다시 찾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예배가 끝났는데요. 근데 끝나자마자 밖에서 음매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보니까 잃어버린 소가요, 혼자서 예배당으로 찾아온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소가 아니라 예배를 선택한 이 자매에게 예배의 은혜도 주시고 소도 함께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삶에 예배가 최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예배가 가장 소중한 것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예배가 회복이 되어지면 우리 삶에 잃어버린 것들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잡으시고 정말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예배자가 다 되셔서 내가 예배 가운데 살아나고요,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